어, 일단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어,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최선을 다해서 뛰어주고 경기를 뛰지 못하는 선수들에게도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이렇게 추운 날씨에 어, 경기장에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항상 뭐 이제 감독님께서 좀 더 안쪽에서 플레이를 하면 더 팀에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초반부터 얘기를 해주셔서 그 점을 생각을 하고 한 부분이고, 당연히 제가 생각했을 때는 경기 초반에 이제 상대방도 힘이 있기 때문에 어, 더 공격하기 어려웠던 상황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뭐 후반 들어가고 나서부터 어, 상대도 힘이 좀 더 떨어졌을 거고 저희도 뭐 당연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힘들지만 그래도 어, 그 상황에서 좀 더 선수들이 열심히 뛰어주고 좋은 플레이를 하려고 노력을 해서 골을 넣을 수 이제 골이 들어간 것 같고 어, 일단 그냥 아까 얘기한 것처럼 너무 열심히 뛰어주고 열심히 준비해주고 경기를 못 뛴 선수들에게도 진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뭐, 음, 되게 빨리 지나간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어, 어, 한 해 동안 정말 어, 소집에 들어오면서 어, 너무 열심히 해주는 동료들, 그리고 코칭 스태프분들, 그리고 지원 스태프분들, 그리고 정말 많이 응원해주신 팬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어, 이제 앞으로가 중요하잖아요. 앞으로 더 잘 준비해서 더 좋은 축구, 더 좋은 결과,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더 좋은 상황을 만들 수 있도록 더 선수들 그리고 코칭 스태프분들 많은 분들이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어, 항상 얘기하는 것처럼 어, 골이던 어시스트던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한 팀이 되어서 동료들이 모두 열심히 뛰어주고 뭐 열심히 뛰어주는 것도 중요하고 밖에서 서포트해주는 동료들도 중요하고 항상 팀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막 그렇게 큰, 어, 골이나 어시스트에 중요하다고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축구에서 그것보다는 어, 팀이 최선을 다해서 뛰고 최대한 좋은 축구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경기 뛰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게 제일 중요하지 않나 싶은 생각입니다.